그러면 여기서 조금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오늘 저희 이제 청년부 모임 하면서도 이제 좀 많이 나왔던 이야기이기는 한데, 내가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굉장히 오래 기도를 했는데 사실은 이제 그 기도의 응답이 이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그것을 저희가 아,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이제 받아들이는 거, 순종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이제 교제들을 많이 했는데, 그 내가 기도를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굉장히 기도를 오래 했어요. 근데 그 기도가 들어지지 않아요. 지금 당장. 아니면 내가 긴 시간을 기도했는데도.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는 게 좋을까요?
분별을 하는 것들이 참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오랫동안 기도를 했을 때 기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이제 기도가 과연 합당한 기도인가? 그러니까 내 기도의 제목들 자체를 좀 일단은 먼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아버지에게 뱀을 달라고 이제 기도를 함, 요청을 한다고 해서 아버지가 뱀을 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혹시 그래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기도가 내 편에서 좋은 것일 수 있지만은 주변 사람들이 볼 때 혹은 하나님이 볼 때 그와 같이 합당하지 않은 기도는 아닐까라는 것을 스스로 질문을 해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내 기도 가운데 합당하지 않은 기도 제목이라는 생각들이 들면은 기도 제목을 재빨리 이제 포기하든가, 그렇죠? 내려놓든가 바꿔야겠죠. 그리고 그렇게 내가 이제 묵상해 봤는데도 아, 이것은 충분히 어떤 나의 이기심이라든지 욕심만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 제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직 응답하고 계시지 않는다라는 그런 이제 어, 생각들이 이렇게 든다면은 그럴 경우에는 두 가지 정도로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아직은 좀 인내하라는, 아직은 더 그때가 이르지 않았기에 더 인내하라는 어, 의미일 수 있어요. 그, 그, 그런데 인내하라고 하실 때에는 인내하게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더 오랫동안 그저 참으라는 것이 아니라 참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본래적인 기도의 제목들이 있지만은 그 참아냄의 시간들을 통해서 그 주변적으로 내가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뜻들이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어, 그런 뜻들이 있을 수도 있고, 첫 번째는 그래서 이제 아직은 때가 아니라는 그런 의미일 수도 있고, 혹은 또 그런 제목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의 기도의 제목을 조금 더 변형을 해야 되는, 되는 경우일 수, 일 수도 있어요. 그 무슨 말인가 하면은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보면은 소아시아 지역, 지금 터키 지역에서 열심히 전도하기를 원했거든요. 근데 계속 전도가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기도의 응답들이 되어지지 않는 거죠. 열매가 없고. 그럴 때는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지금 기도하는 것에서 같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이지만은 좀 방향을 바꿔야 된다면 하나님 내게 사인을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마게도니아 사람들의 환상을 보여주심으로 소아시아 지역이 아닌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건너가서 이 차 전도여행을 하게끔 하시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또 다른 인도하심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또 다른 인도하심을 발견할 수 있도록 어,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 정도로 어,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